예.
해볼게요. 난초는 요 종려 잎 한 잎을 가지고 한 잎을 가지고 여기 난초 꽃이 만드는 부분입니다. 여기 부분에. 그러면 아까 그 방아깨비 자른 거는 여기서 이렇게 잘랐는데 이제는 여기서 이렇게 잘라서 자요. 요 이제부터 여기 부분을 안 다치게 이렇게 자르고는, 그리고 벌리면 이렇게 되겠죠, 그죠? 이렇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더 이상 찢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손을 딱 대고 이제는 오른손은 뒤로 가서 요놈을 한 잎을 이렇게 접어옵니다.
예. 예. 예.
밑으로 접어서 요 사이에 끼웁니다. 접었던 부분에 요 틈이 있으니까 요 사이에 또 끼우고 이렇게 빼냅니다.
음.
자, 빼내고 뒤에 것은 그대로 접어서 돌려서 요 사이에 틈이 있습니다. 요 사이 틈으로 빼올리면은 잎이 서로 마주보게 되겠죠. 서로 마주보면서 이렇게 딱 접어졌죠.
예.
예, 이렇게 접어진 거를 요 꽃잎의 방향과 요 꽃잎, 요 나머지 방향을 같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릅니다.
세상에.
이렇게 잘라서 이걸 꼭 눌렀던 것을 다시 눌러서 이렇게 꽃잎을 만들어 줍니다. 꽃잎을 만들어주면 이렇게 됐죠.
세상에.
그 난초꽃이 됐죠.
예. 예.
그래서 이거를 난초의 잎을 합니다. 잎을 이렇게 찢어 가지고 이 끝이 예, 이렇게 말아줍니다.
안잎처럼 이렇게 휘어져.
이렇게. 이러면 이제 난초꽃이 됐어요. 이제 새, 한 다발에 새가, 그 세 송이가 있는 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저 종려 잎은 보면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이걸 하나하나 떼서 같이 방아깨비 만들고 갯강구 만들고 저 그 난초 잎을 만들고 했는데 이걸 붙어 있는 상태를 그대로 이용하는 겁니다. 이렇게 이것도 이제 딱 떼서 각각 만드는 거예요. 이렇게 사이 틈을 쫙 끼워서 이것도 각도를 같이 해서 자, 요 한 송이 만들어졌고 또 한 송이를 자, 손이 잘 안 들어가서 이렇게 끼우겠습니다. 이렇게 끼고 뒤에 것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해서 또 꽃잎을 벌리고 또 나머지 한 개를 한 송이를 불편하네요. 자, 이렇게 하고는 이것도 각도를 이렇게 맞춰주고 꽃잎을 이렇게.
예.
자, 됐습니다. 이거를 이제 잎을 각각 만들어줘야 되겠죠. <laughs> 이 사이에 있는 잎은 참 접기가 힘드네요.
음. 음. 저렇게 겹쳐져 있어가지고.
음. 예, 이렇게 정도로
아유, 희한합니다.
한 다발이 됐죠, 그죠?
예, 희한하네.
난초꽃 한 다발이 됐습니다.